네.
그러니까 모든 컨셉이요. 우리 정글 mid 무조건 이겨 이겁니다.
맞습니다.
갱플도 그 mid 지원인 거고 라인전 손 안 빌리기 위한 pick이고요. 이즈리얼도 너 올라가 혼자 와서 할게 이런 pick이고 결국에는 이 mid 르블랑과 리신이 어디까지 게임을 집도할 수 있냐 이게 그냥 핵심 포인트로 보이네요.
음.
것인지. 근데 mid 정글 싸움을 어, 싸움은 강한데요. 또 막상 라인전 운영 단계나 템포 면에서는 리브 싸움이 밀리는 조합이 절대 아닙니다.
음.
루시안과 럼블 라인 빨리빨리 밀어댈 수 있고 어, 흐름 좀 빠른 친구들이거든요. 애매하네요.
케이트 쪽이라
그리고
이거 크로코가 오고 있는데
이거 점멸만 빠져도 치명적이거든요.
둘
근처에서 한번 칩니다.
부메랑 부메랑 와
좀 더 와!
서밋!
서밋!
서밋! 이 타이밍에 초반에
살짝만 볼게. 살짝만 볼게. 살짝만 볼게. 컷.
보입니다. 양쪽의 서포트 모두 말이죠.
사슬 minion에 들어갔습니다. 그라가스 육 렙, 그라가스 육
와,
그리고 육렙
렙,
와!
술통 배달, 정확한 배달 타임!
그라가스 육 렙, 그라가스 육 렙.
에포트!
아, 이런 진짜 에포트
아 진짜 에포트!
에포트!
정말.
에포트.
어, 씨에스 많이 밀리고 있고요.
그리고 케이티는 이정경기만큼
야 보자 이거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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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한 볼게. 한 볼게 한 볼게. 나쁘지 않긴 해. 좋긴 해. 이걸 잘 깔아봐. 나이스. 올려서 시야만 할게 이번 턴에. 레오나 노플.
어?
특출난 무언가?
이거는 노렸는데
어, 근데 이거 좀 매우 날카롭거든요?
에포트를 잘 한번 줄까지 묶어줬는데 그런데 여기서 와, 결국은
어, 드래곤 에이, 넘어가서 아, 블랭크.
와, 블랭크가 진짜 다 쏟아부어서 상대 템플러 한번 끊었습니다.
진짜 혹시 몰라가지고.
네, 그렇죠. <laughs> 그라가스 점멸도 있고 그래서
그러니까 내려가 보니 위쪽 갱플이 뚫려버리니까 저런 거 잡아야 되는데 그라가스.
이런 거 또 한 번, 한 번 더,
사실 점멸
한번 쳤는데 술통으로 밀렸고 묶였으니까 네.
아, 한 번 더.
아, 이건 nice play.
네, 이런 거 혹시?
달려듭니다. 어, 날카롭게 날카로운데요.
정화 없어요?
기가 막히네요.
와, 주스!
주스!
각을 제대로 봤습니다. 주스
시원하게 한 방 제대로 날렸어요.
이번 거는 완전 네, cleanse인데요?
네, 이건 한 판 뭐 이런 느낌이죠. 아직도 KT 입장에선 좀 어, 예.
이퀄라이저를 깔았습니다만 빛의 심판을
어.
역습
가동을 했고요.
그리고
어, 데미지가
하면서
깨버리자, 깨버리자.
좀 많이 들어갔나요?
이거 mid 이지 보이니까 더 갈 수 있어요.
어, 이거
아니 일단
더 갈 수 있어요.
아픈데요?
아니 진짜 리브 샌드박스는 어떤 플레이를 해야 된다라는 판단이 들면 그걸 바로 결행합니다.
다시
아, 요거 cleanse 없고 일단.
보실까요? 주스.
한번 볼래 이거? 한번 볼게. 와줘 와줘. Nice.
위쪽으로 빠질게. 아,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어,
이번에는
뭐 하나 빼고 싶은 생각이
약간 애매했고요.
쉽게 안 됐고요.
있었는데 서밋이 일단 붙었어요.
약간 애매했어요. 네. 분노? 분노 반 정도?
서밋 쪽을 사실 아
반 조금 넘었고요.
점멸 점멸 점멸.
사슬 안 꽂혔고.
아직까지는 뭐 드리블 나름 잘해주고 있습니다, 서밋 선수.
네. 어, 메가나르 일보 직전.
근데 오히려 그라가스가 좀 죽었어요.
네. 그리고 이게, 네.
그리고 세 명이 일단은 밀고
예, 서밋 또 이거는 빠져나오기 어려 보이고요.
죽죠? 이러면 죽죠?
가겠죠?
네.
설마 가겠죠?
시간 잘 끌었는데
오, KT!
네.
잡혔어요.
이걸 끌었고요.
흐름이 좀 달라지고 있습니다.
top 쪽으로 일단 노, 아, 넘어가서 일단 정돈하고 있죠.
어, 와보니까 해본 것 같은데 더 해보나요?
이퀄라이저를 하네요.
어, 술통?
술통으로 밀었고요. 대기하고 있는 서밋.
이즈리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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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키드. 근데 이거 봐주면서
그런데 서밋
오, 나름 터졌어요.
살았어요.
나름 터졌어요.
전사했고요.
지금 받아치기 예술이거든요, KT?
그리고 어그로 핑퐁 진짜. 이야, 이게 이렇게 되네요. 어, 바루스 일 데스도.
어? 이번에 사슬?
오? 일단 정화 추가적으로 한 번 더 가보나요?
정화 있었고요. 근데 이퀄라이저를 끝까지 쫓아가는.
화살, 화살, 화살!
네.
오,
어, 네, 많이 아픈데요?
으 에.
네. 그래서 블랭크 아래쪽 내려오면서 일단 한번 흘려줬고 도란도 빠르게 내려왔습니다. 역으로 역공을 칠 수 있나요?
어, 어우, 예.
도부도 아래쪽으로 살짝.
잘 주었네요.
일단은 복귀. 크로코가 일단은 정조전하면 긁힌 상황인데요.
어, 일단 주스가 밖에 나왔는데요.
이퀄라이저 좁은 지역, 좁은 지역, 좁은 지역.
좀, 좀 좁아요.
주스가 들어갔다가 어 잡혔어요.
아, 이게 길이 좀 좁아서 진출이 좀 어려웠거든요. 그래도 다시 한번
재차 진입을 하나요? 상대편 팀 들어갔으니까.
이즈는 힘 남아있어요.
드래곤 먹었고요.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조만간 상대를 잡아낼 수 있는 게 아니라면
어,
저는
그냥, 그냥
네.
드래곤 정화.
그래서 한번 나오면 대박인 거고요.
어, 르블랑이,
크로코가 일단은 어우
와,
와!
도브.
도브.
도브! 슬슬, 네.
그리고 빠져나오는 프리스 일단 한번 물렸거든요.
점멸도 빠진 상태로 계속 도망가고 있는데, 음파!
이게 싸움 커지는 게
일단은
빛의 심판이긴 한데, 빛의 심판이긴 한데 한 번 더 들어왔다가 일단 블랭크가 블랭크가 블랭크가
마치고 들어가고 있죠?
일단 에프타 막았어요. 그런데 다시 한번 돌파 잡아내고
한 번 더! 한 번 더 프리스를 잡았고요.
블랭크가 마무리.
블랭크가 마무리가 안 됐어요.
블랭크는 생존.
그리고 블랭크 살았죠?
그렇죠.
그리고 이거 뭐, 메가나르라 그래도 이게 더 갈 수 있나요?
추가 킬. 오키드가 이미 괴물이에요. 이즈가 지금 너무 셉니다.
자, 후퇴해야 되는 상황, 후퇴해야 되는 상황.
밀어, 밀어내고 더 가보나요?
KT.
더 가보나요?
일단 도란 쪽으로 포커스를 한번 했습니다만 일단 글쎄요, 그렇게 쉽게 빠져나가기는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KT.
아, 이제 시원하게 밀기 시작합니다, KT.
야, 진짜 지긋지긋했다. 미드 일 차 빨리 밀자.
야, 이거 뭐 이콜로 수비 용도로 쓸 수밖에
네.
와,
없어요. 지금 거의 빈사요, 빈사.
이거 포탄 세대 마치 트런들 기둥처럼 쓰면서 이즈가 쏴대니까 빠져나가기가 너무 어렵죠?
맞습니다. 조합 시너지가 이제 확실히 나오고 있어요.
옆쪽에서 도브가 또 노리고 있는 상황에서 마음대로 안쪽으로 점프할 수 없고 한 번에 킬을 그냥 뻥뻥 뚫어버리네요.
하지만 한 발 더가 좀 무섭거든요.
서밋 뒤쪽으로 위험.
네, 이즈 앞비전했죠?
오키드, 오키드
크로코 일단 한번 빨아들였습니다만 생존하기는 어려울
과감하게 앞이죠?
완전 날뛰죠, 오키드.
듯.
크로코도 위험하죠?
문 밖으로. 아, 그래.
오, 아니 이거 이즈가 한 발 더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블랭크 맞습니다.
예, 너무 성장이 잘 돼가지고 별로 안 아프거든요.
미드 지역의 구멍을 좀 메우고 있는데, 자, bottom 육 이 층 포탑을 아, 쫓아오는데 이퀄라이저 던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예,
아, 너무 많이 맞았어요.
이렇게 포탄세 쏘면서 와, 이게 아이, 너무 괴로운데요, 포탄세레?
너무 많이 맞았어요. 술통으로 뒤쪽으로 밀 수밖에 없습니다. 쏟아부었으니까 한번 밀자. 하지만 그것도 지금 쉽지 않은 상황이고.
그렇죠.
사실 혼자 일당 백이죠.
어, 일단 뭐 때려서 미는데 이콜도 쓸 거 다 쓰는데
어, 여기서 이득을 많이 봐야
일단 해보자. 일단 해보자.
다 쓰는데
되거든요.
일단 해보자. 막
여기서 재미 좀 많이 봐야 되는데 포탄세레 나르.
다 쓰긴 다 써보거든요.
어, 예.
근데 오키드가 빠져나왔고요.
다 쓰긴 다 써요.
오키드 지금 쌩쌩합니다.
그런데 르블랑도 딜각 보고 있고요.
이제 변는데
정조준.
역으로 케이티가 밀고
아니죠.
변는데 어떻게 해요?
나오죠.
아니, 오키드가 너무 쌩쌩해요.
와, 그렇죠.
한참을 물렸는데
맞습니다. 뒤쪽으로 잘 빠져나갔어요.
그러면 역습. KT 점프 점프.
다 비어 있습니다. 이제 얻어맞고 빠, 아, 빠지는 것밖에 없죠. 그냥 끝나게 생겼네요.
리브 샌드박스 입장에서도 저쪽에서 시야장악 싸움 허구한 날 해봐야 결국 바로 내고 게, 게임 진다. 그 생각 때문에 승부수를 띄워본 건데 안 먹혔습니다.
이제 전진입니다. 아, 남아있는 선수가 없습니다. 뭘 들고 나오려고 뭐 쇼핑을 했는데 그거 그냥 주머니 속에서 끝나게 생겼어요.
와, KT kill score 삼 대 십오로 꽤 무난하게 경기 가져오는데요.
맞습니다.
야, 고점 찍었었을 때 KT가 파괴력이 여기서 이렇게 터져 나오는군요. 크로코를 한번 사냥해보겠다는 그 의지를 한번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미 넥서스 앞은 wide open nexus가 이렇게 파괴됩니다.
지지.
처음에 그 궁만 써보자. 레오나랑 갱플.
어.
얘 지금 조심, 그라.
우리 용도 뜨고.
한 빼, 한 빼, 한 빼.
여기.
나 초식에 있어.
한점 해봐.
나
천천히
나 테레
봐줄래?
봐주고.
나 풀 있어, 나 풀 있어, 나 풀 있어.
닦고 이거 top 천천히 갖고 와야 돼.
천천히 봐줘, 천천히 봐줘.
오케이. 천천히 봐줘. 나르부터, 나르부터.
상황 이겨.
그라. 그라 살짝 와줘. 내 쪽. 루시안. 루시안.
나 쫓아가자, 쫓아가자. 바루스 노플, 바루스 노플.
오케이. 바루스 노플이야. 봐줄 수 있어?
알았어, 빨리 따라가자, 따라가자.
어, 노플이야. 이거 바루스 잡으면 게임 끝나.
갈 수 있을 것 같아.
예.
미드, 미드 게임 끝내자, 이거. 라인 해줘.
자, 포탑, 포탑부터.
탑해.
다른 방법 없나 보다.
이거 때릴 사람.
잡았어. 잡을만.
가인 산다, 가인 산다.
네, 가인 사겠다, 가인 사겠다.
안 사네.
우리.
타워 치자, 이거.
어, 이제.
가인 산다.
여러분을 마감질 수 있는 그 기회를 얻게 되는 건데 쉽지 않습니다.
야, 딜량만 봐도 KT가 이긴 경기 확 느껴지고요.
아.
아, 진짜 예쁘네요, 딜량이.
네, 또 갱플 딜도 엄청났네요. 그래서
초반에 전령 두 개 내주면서 흐름이 좀 안 좋았던 게 살짝 보였거든요.
맞습니다. 한 이십 분 타이밍쯤 골드 차이가 저 정도까지 벌어지면서 좀 쉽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KT 입장에서 들었을 것 같은데 뚝심 있게 잘 버티면서 맥을 짚는 플레이를 자주 보여줬습니다.
어느 순간 확 가져와서.
포탑도 원 없이 가져갔어요.